왜? 궁금하십니까? 어? 여기 새로운 데다. 새로운 곳이네요. 안녕? 보스한테 숨결을 내뱉지 마. <laughs> 그분을 극보시라고. 살아남은 남자들 중 가장 잘생긴 분이라는 말이야. 애들이 여기 있는 애들이 다 잘생겼대. 너희 숫자가 꽤 되어 보이는데. 한번 맞짱 한번 까볼래? 표시, 뭐야, Pretty Boys. 아, 잠깐만. Pretty Boys로 오라 그랬잖아. 맞네. 여기가 Pretty Boys구나. 예. 우리 친구도 다 뺏어간 애 아니야. 둥둥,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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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우허! 우허! 씨, 에어로빅 소리였어. 힘! 우탑! 힘의 탑은 뭐야? 오! <laughs> 헬스장이었어. 냉장고 들고 있어. 너무 멋져. 너무 부드러워. 너무 달콤해. 난 여기에 세계를 보여주러 왔다. 난 여기에 세계를 보여주러 왔다. 시작하지. <laughs> 내 몸아 들어오라. 내 머릿속에 목소리가 들려. 내 몸이 말하고 있어. 정신 나가고 있어 형제. 먹어. 자, 기도해. 반복해. 부숴버려 친구. 부숴버려. 꺼버려. 꺼버리면 난리 나는 거 아니야? 야, 저 위에 봐봐. <laughs> 힌트. 힌트 뭐죠? 스쿼트. 당신의 힘을 시험하고 싶을 때 스페이스바를 눌러 스쿼트 할 수 있습니다. 그래? 근육 좀 키울 때입니다. 어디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라고? 스쿼트를 할 수 있다며? 스쿼트? 따라라라라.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스쿼트를 할 수 있다고? 어디? 당신의 힘을 시험하고 스페이스바를 빠르게 눌러 스쿼트를 할 수 있다. 스페이스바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 되는데? 어디서 한다는 소리지? 스페이스바를 빠르게 눌러. 안 되는데? 안 되는데요. 중요 아이템. 어이! 안녕 파트너. 너 자신이 약골같이 느껴지나? 좀 더 드러내고 싶어. 더 강해 싶어. 그렇지. 가벼운 무게. 얼마나 감당할, 아, 여기서 살인적인 무게 갑시다. 어디 한번 해보자고. <laughs> 자, 갑니다. 스페이스바 누르면 된다 이거지?
처음부터 스페이스. 살인적인 걸로 가는 거야. 뭐 얼마나 뭘 해야 되는 거야. 더 이상 할 수가 없는데? 얼마나 더 눌러야 돼? 얼마나 더, 내 키보드 터질 듯. 아, 양손, 손가락 것 봐. 그 오락실에서 하는 거. 계속 하랍니다. 오락실에서 하는 거 있잖아. 도도도도도. 으쌰, 으쌰. 야, 야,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강해지는 거 아니야? 야, 마지막에 자동차까지 있다니. 냉장고만으로도 대단한데. 오, 아직도 멀었나봐. 일정 횟수 이상 되면은 맞서 싸워! <laughs> 대박이다. 처음부터 너무 무리한 거랬나? 거의 다 됐어! 한 100번, 100번 정도, 아니 한 200번 정도 눌러야 되나 보다. 한 200번 누른 것 같다. 오, 손가락 아파! 노가다야! 야, 표정 봐, 표정. 주인공 표정이 점점. 수고해서 친구. 못 봤다. 뭐라고 했는지. 아, 가벼운 무게 한번 해봅시다. 그냥 냉장고네요. 뭐라고 떴는지 몰라. 근육이 마지막에 봤어야 되는데, 아, 그거 못 봤네. 메시지 못 봤어. 확 넘겨버렸어. 계속해. 이거 가벼운 걸로 해가지고 뭐라고 뜨는지 한번 봅시다. 맞서 싸워. 금방 뜨죠? 거의 다 됐어. 너무 빨리 누르다가 보니까. <laughs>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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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지구를 들어버리겠어. 수고했어, 친구. 아, 경험치 얻는 거구나. 에이, 경험치 얻는 거였네요, 그냥. 두두둔, 두둔, 두둔, 두두둔, 두두둔. 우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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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신난다. 원래 저 헬스장 가면 진짜 저런 음악 틀어놓고 한단 말이야. 운동하고 싶어진다, 갑자기. 넌 좀 더 들어 올려야 해. 아무것도 없는데? 뭔, 응? 여기 뭐 있다. 어? 비밀 통로 발견. 근데 아무것도 없어. 뭐지? 어? 어허! 여기는 무엇인가? 뭐지, 이거? 가려있으니까 하나도 모르겠어. 나무인가?
샤라라라라라라라. 비밀 통로 발견. 아니, 맵 자체가 이렇게 넓고 복잡한데 길을 안 흘릴 수 있겠어? 어? 뭐지? 뭐야 이거? 야, 저게 그거였어. 사람 얼굴이었어. 미린 목이었어. 레코드를 쥐고 있다. 가져갈까? 낡은 레코드를 얻었습니다. 어? 오이씨! 깜짝이야. 야, 레코드 가져갔다고 바로 그냥 깜짝 놀랐잖아. 암스트롱이 갑니다. 엘리 와이어트. 번자로 찌르기. 찌르기 한번. 자, 이 녀석 거 스킬을 한번 보자. 후드려 패기, 위협. 적들 위협해 전투가 끝나고 더 많은 맥을 남기게 한다. 돈 많이, 돈 많이. 페인이라니! 왠지 질 것 같은 분위기란 얘기야. 삥 뜯기! 오, 미스. 야, 갑자기 뭐야. 아지트는 겁에 질렸어. 겁에 질리면 스킬을 못 쓰던데. 공격을 안 하던데. 실명을 유발을 해야 돼. 스킬. 아, 왜 귀 아파? 소리를 조금 줄여. 실명! 오케이. 사운드가 커요? 휴드로 패기 미스. 안 돼. 뭐야, 왜 다 미스야? 울었어. 겁에 질렸다. 가방치기 말고 스킬에서 Fireball. 야, 퀸 노슬 뭔데 지금? 오케이, 불탐까지 붙었고. 뭐야, 왜 다 미스야 얘는? 빗나감. 아, 얘가 지금 맞죠. 상태가 지금 저거구나. 겁먹음 마이너스. 그래서 그렇구나. Savage Blow. 번자로 찌르기. 눈을 찍어! 눈을 찔러버려, 퀸. 눈이 멀었습니다. 지금 퀸이 상태가 그게 뭐가 필요한 상태여가지고 저게 금단 증상 사라지면 또 괜찮아지더라고. 눈 멀게 하는 게 실명이 짱이지만 실명을 건 다음에 그래야지 내가 스킬 안 맞아. 암스트롱 킥. 스킬에서 로켓 스페이스 해머. 빗나가는 경향이 있다. 퀸. 우와. 오케이, 불탐까지 붙었고.
레코드판이 뭘 역할을 할까? 미스 울음 암스트롱 가방치기. 아니, 가방 이상을 가방 이상하게 쉿, 뜨겁게 하기. 후려치기. 경계. 자발스. 당시 매실주가 많이 주네. 2000. 슬리퍼 홀드. 알게 뭐야. 죽었다. 예전에 영화, 아니, 중국 그 비디오 중에 쾌걸보이 아지라고 있었어. 머리가 저렇게 막 길어지는 애였지. 이게 머리였다니. <laughs> 레코드가 과연 무슨 역할을 할까? 중요 아이템이겠지, 그치? 낡은 레코드, 이상한 레코드다. 아, 여기다 쓸 수 있네? 쓰는 건 아니네? 골드도 안 써주고. 낡은 레코드를 어디다 쓰는 건데. 세이브를 합시다. 이렇게 진행을 하나씩 하나씩 했을 때. 네, 뜻하지 않은 진행이었어. 아오! 내려가서 제 별로니까 교체를 해가지고 퀸 대신에 이번에 가스 한번. 눈 한 개 달린. 여기 아까 온데였나? 여기였나? 여기 아닌데? 가스를 한번 사용해보자. 가스, 가스, 가스! 독가스! 두루루루. 아, 여기 온데인 것 같긴 어디로 가야 하는지도 모르겠어. 나의 기억력이. 그거 어디로 가야 되지? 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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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티야. 여기가 아닌데. 아카시아 필 곳은 내려왔을 뿐이야. 그럼 여긴 아니야. 저 위로 해서 세이브 있는 쪽으로 가서, 세이브 있는 쪽으로 가서. 아우, 여기도 아닌데. 여기였나?
또 금단 증상이 발생했구만. 주인공이 금단 증상이 있어요. 우리의 눈에는 따라라라라라. 이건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타이거 마스크 할 때 어떻게 하지? 아, 거기 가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길을 모르겠네. 여기는 상점이에요. 그냥 파는 게 금속 방망이, 맥가이버 칼 150원밖에 없고 판다, 세복, 스포츠 저지, 선크림, 드르르르, 최강장비, 연필. 어딘지 모르겠다. 길을 잃었어. 여긴 아니고. 큰일났다. 길치 어떡하니? 여기 샌드백 주는 데거든? 샌드백을 주워서 여기는 온 거고. 타이거 마스크! 어딘지 모르겠어. 누누누누누. 헤매는 중. 내려가면 저게 있어야 되고. 해도를 가져와야 되잖아. 해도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해도를 찾기 위해서 아까 타이거 마스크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 타이거 마스크를 가는 방법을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렸어요. 타이거 마스크. 저기는 절대 가면 안 됩니다. 중요한 게 있으면 뻥치고 자빠지면 되지. 여기는 새로 연대니까 아니란 말이야. 새로 열은 데라서 아닐 텐데. 여기 뭐 누구 숨어있는데?
두루루루. 숨어있는 거 아닌가? 여기 뭐 있잖아. 사람인지 괴물인지. 봐봐. 하지만 맛을 느낄 수 있지. 눈이 이상하잖아. 내겐 앞을 볼 눈이 없다네. 어쩌라고. 깜짝이야. 눈 봐봐. 눈이 없는데 맛을 느낄 수 있대. 뭐 달라는 소린가? 어이! 똥 누고 있네 저기는 또. 응가! 얼레리 껄레리. 엄청난 맛에 신속한 서비스. 그는 정말 신인가? 배달통? 도대체 쟤는 무엇인가? 새로운 곳입니다. 여기는 아까 거기가 아니에요. 여길 가면 안 될 듯. 저거 뭐야? W는 무엇인가? 새총인가? <laughs> 아, 나 돌아갈래 그건가? 그를 찬양하라. W? W라는 녀석을 찬양하는 건가 보다. 뭔가 아무것도 없는데 이건 무엇인가? 여기도 있어. 귀에 들리는가? 시간에 딱 맞췄군. 기도하는 자에게 곧 대답이 올 것이야. 믿음을 가지면 절대로 굶주리지 않으리라. 봐봐, 뭐 이상한 거 있잖아, 여기 다. 애들 다, 씨. 오, 신이시여. 느낄 수 있어. 커다란 감자튀김이라고. 커다란 감자튀김. 감자튀김? 감자튀김 신이야? 그래서 노란색이야? 애들 다 장난 아니다. 정신세계가. 이 게임 자체가 이상하지만. 구원은 산꼭대기에서부터 오니리. 신성한 땅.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는 그곳에서 그를 찬양하라. 아무것도 없어요. 요거만 담배를 발견했어. 해독제. 아예 할아버지도 있네. 자, 이벤트. 오늘 넌 비로소 진정한 남자가 될 것이다. 어서 가거라 내 아들. 모든 이의 위에 있는 그분을 위해 기도하거라. 사이비 종교단체야. 우리가 하루라도 더 많은 삶을 살기 기대하거라. 자비로움에 찬양하라. 감자튀김 먹고 싶다고? 11시 45분에 24시간 할 수 있는 찾아야 되나? 뒤돌아서서 두 손을 맞잡고 너의 머리를 숙이거라. 너의 마음속에 우러난 말을 토해넣거라. 그분이 들을 것이야. 알았어요. 저 뭐야 저거. 야, 감자튀김 시키는 그거잖아 이거. 하나님 아버지, 맥모닝이 필요해요. 그 이름이 복되게 하소서. 이거 그거잖아요. 외국에 우리나라도 있는데 자동차로 시키는 그거 아니야? 자동차 타고 가다가 빅맥 세트요 하면은 지나가면서 빅맥 세트 계산하는 거 아니야? 저는 커다란 콜라를 부탁해요. 치즈버거와 함께 들어있는 콤보 세트요. <laughs> 아니, 치즈버거 세트 3개 드리요. 케첩은 빼고 둥글게 말린 튀김도요. 그리고 제 아빠에게 드릴 치킨 너겟 4개도요. 아멘. 위에서 떨어지는 거야? 오, 빛이 밝아오고 있어 진짜.
이 들어와. 대박이다. 야, 이런 데 있으면, 씨, 찬양하지. 어? 이런 데 있으면 찬양하지. 저렇게, 야, 저렇게 슬로우 모션 내려와. 머리 위로 딱, 씨. 감사합니다, 하느님. 야. 맥도날드, W가 뭘까? 맥도날드가 잘했다 하더라. 신께서 저를 마음에 들어 하실까요? 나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앨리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정말 죄송하지만 저희는 하루에 한 번만 기적만 제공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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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액, 바이바이. 뭐야 이거. 너희의 정체를 까발려주겠어. 손님 주문하고 싶으시다면 앞에 스피커에다가 말씀하십시오. 알았어. 하루에 한 번만 한다잖아. 야씨. 별별 걸 다 넣었네. 떠나주십시오. 당장 비켜! 내가 맞아. 신을 경배하라. 싸워야 되는 것 같은데. 죽을 준비나 하십시오, 손님. 손님을 이렇게 하면 안 돼, 대하면 안 되지. 브레드가 지금 상태가 안 좋으니까 방어를 띄우고, 가방치기 스킬에서 슬리퍼 홀드. 상대가 잠에 빠져들 때까지 질식시킨다. 수면 상태에 빠져들 수 있습니다. 종업원 마크, 아지트, 찌르기로 이 녀석 마무리, 가스 그림 그리기, Dirty Step, 그림 그리기, 위험한 그림 그리기. 위험한 그림을 보여줍니다. 공격력을 상승시킵니다. 누구? 가스가 약간 버프구만. 실명. 아하. 그림을 보여줘. 공격력 업그레이드. 어이! 11,000이 달다니. 야, 잠깐만. 그거 했잖아. 그거 했는데? 저희가 그거 했잖아요. 뭐야. 실명 걸었잖아. 실명 안 걸렸니? 잠깐, 안 걸렸네. Dirty, 야, 이게 가스 별로다. 안 되겠다. 이미 멀었어. 이제 멀었네. 실제로 실명. 아! 가스, 씨. 속옷 안 입었어, 가스. 고추 봐봐, 고추 쓰러짐. 오케이, all miss. 오케이, 풀 파워로 때렸지만 역시나 쓰러졌고. 뜨겁게 하기. 오케이, 실명 걸렸고. 가스가 별로네. 허이! 아하! 가스는 빼야겠다. 아이, 분노. 분노하면 가만히 있던데. 스킬. 으아니, 잠깐. 슬리퍼 홀드. 펀자루 찌르기.
가자. 턱! 페일. 오, 1000! 중독. 어? 중독이 걸려? Oh my god. 야, 미스 떨어야 되는 거 아니야? 죽었네, RT. 통! 안 죽, 죽었어. 오케이, 미스, 좋았어. 싸우고. 스킬 중에 뭐 없나? 스페이스 해머! 우와! 오케이, good. 아, 아쉽구만. 화영구 3. 둘 다 잡았어. 별거 없구만. 야, 저 위에 약간 노루 있다, 노루. 야, 저 뭐야, 저 코카콜라 그건데? 아, 저게 그거구나. 애들이 먹고 남은 찌꺼기 그거구나. 햄버거 먹고 남은 거. 어이! 아니, 귀여운 얘를 잡아야 돼? 사슴. 겁나 센 거 아니야? 숨음. 실명, 오케이. 피해. 야, 에반데? 에반데 떴다, 에반데. 사슴을 잡아야 된다. 이 사슴을 왜 잡아? 경험치 100이나 주긴 하는데. 빵원 주고. 사슴을 왜? 치장용 향수. 잘못 떨어졌어요. 맥도날드. 어! 야, 다시 해야 되잖아, 이거. <laughs> 맥도날드 다시 해야 되잖아.